퇴직하던 날, 저는 세상이 제 편이라고 믿었습니다. 꽃다발과 감사패를 품에 안고 회사 문을 나서는 순간,
이제 좀 쉬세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따뜻한 말들이 마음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38년 동안 단 하루도 게으름 피운 적 없었고, 묵묵히, 성실하게, 오직 가족을 위해 살아왔으니까요. 이제는 드디어 나를 위해 살 차례라 생각했습니다. 퇴직식 후 집으로 돌아오는 길, 햇살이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차창 너머로 스치는 풍경이 그렇게 평화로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내 인생의 봄이 오겠구나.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한 달도 가지 못했습니다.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으로 용기를 주세요. 퇴직 후 첫날, 여느 때처럼 새벽 6시에 눈을 떴습니다. 습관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신문을 펼쳐들고 커피를 내리며 이젠 마음 편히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제 할 일 없다고 아침부터 빈둥거려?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38년 동안 새벽마다 출근했던 몸이 이제는 빈둥거리는 사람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웃어 넘겼습니다. 갑자기 집에 남편이 늘 있으니 불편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죠. 그래서 집안일이라도 도와보려 했습니다. 청소기를 돌리고 세탁기를 돌리고 고장난 수도를 고쳤습니다. 아내가 힘들까봐 나라도 도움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하면 할수록 아내의 얼굴은 굳어졌습니다.
그게 빨래 개는 거야? 다시 해. 청소했다고? 먼지 그대로잖아. 장을 봤다니. 돈은 왜 이렇게 많이 써?
무엇을 해도 칭찬은 없고 잔소리만 돌아왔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퇴직은 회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존중받는 세상에서 밀려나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거요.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 시간이 너무 느리게 흘렀습니다. TV를 켜도 재미가 없고 책을 읽어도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창문 밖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리면 괜히 커튼을 닫아버렸습니다. 마치 세상에서 나 혼자만 멈춰있는 기분이었습니다. 아내는 점점 바빴습니다. 친구들과 등산을 가고 여행을 가고 브런치를 즐겼습니다. SNS 속 아내는 웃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웃음 속에 저는 없었습니다. 어느 날 용기 내서 말했습니다. 여보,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 아내는 피식 웃더니 말했습니다.
당신은 친구 없어? 여자들끼리 노는데 왜 따라와?
그 말을 듣는 순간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저는 아내의 인생에서 불청객이 되어 있었습니다. 빨래를 걷었습니다. 밤새 건조기에 돌린 옷들을 한 장 한 장 개었습니다. 팬츠, 셔츠, 양말. 동작이 어색했습니다. 마치 처음 처음 옷을 개는 것처럼. 밥을 지었습니다. 밑반찬을 꺼냈습니다. 냉장고 어딘가에 있던 김치, 멸치볶음, 계란말이. 그것들을 식탁에 놓고 봤습니다. 어색했습니다. 이것도 누군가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신문은 구석에 남겨진 채 노랗게 변해갔습니다. 아침의 희망은 정오가 되면서 점점 사라졌습니다. 점심 무렵 청소기를 다시 돌릴 때였습니다. 머리카락 몇 가닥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함께 굴러오는 것이 있었습니다. 동그란 것. 눈물이었습니다. 제 눈물이었습니다. 언제부터 저는 이렇게 눈물을 흘리게 된 걸까요? 제 인생이 정말 이대로일까요? 그 순간 모든 게 보였습니다. 38년을 회사에 바쳤습니다. 월급을 받았습니다. 그걸 가정에 쏟아부었습니다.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그들을 대학에 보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요. 제 인생은요. 퇴직 직전 회사 후배들은 저에게 축하를 건넸습니다.
이제 진짜 살아야지요.
그들도 몰랐습니다. 저도 몰랐습니다. 그 진짜 산다는 게 이렇게 어려울 줄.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노후는 돈만으로는 준비할 수 없습니다. 함께 쉬는 법, 함께 말하는 법, 함께 미소 짓는 법. 그런 것들이 38년에 걸쳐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너무 늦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청소기가 멈췄습니다. 저는 한참을 동그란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라면 끓이는 일만큼 쉬운 게 없었습니다. 물을 붓고, 불을 켜고, 스프를 넣고, 면을 집어넣습니다. 3분이면 충분했습니다. 요리라고 부르기도 민망할 정도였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점심을 준비해달라는 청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나섰습니다. 요리를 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아내는 신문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뭘 할 건데?
라면으로 괜찮을까? 대답이 없었습니다. 침묵도 충분한 대답이었습니다. 저는 주방에 들어갔습니다. 냄비에 물을 담았습니다. 불을 켰습니다. 조용히. 소리가 나지 않도록. 물이 끓기를 기다리는 동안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집에서 얼마나 오래 살았지요.
38년. 그런데 주방이 이렇게 낯설 수가 있나요? 물이 팔팔 끓었습니다. 면을 집어넣었습니다. 스프를 풀었습니다. 계란을 떨어뜨렸습니다. 차돌박이까지 넣었습니다. 라면이라고 부르기에 미안할 정도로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국물이 자꾸만 넘치려고 했습니다. 저는 살금살금 가스불을 조절했습니다. 약한 불로. 더 약한 불로. 하지만 국물은 여전히 수선을 넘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국물이 넘치도록 하는 눈치가 있었습니다.
당신은 혼자 입만 챙겨서 좋겠다.
그 한마디. 제가 차려달라고 한 적도 없고 충분히 정성껏 만들었는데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뭐, 내가 뭘. 말을 꺼내다 멈췄습니다. 반박해봤자 다음 말이 나올 게 뻔했습니다. 제 입술이 굳었습니다. 마음속으로 되물었습니다. 차리기 싫다면서 먹지도 말라는 거야. 그럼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내가 뭘 더 해야 하는데. 하지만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침묵은 38년의 습관이었습니다. 직장에서 배운 침묵. 상사 앞에서의 침묵. 회의 중의 침묵. 가정에서도 침묵이 최선이라고 배웠던 것 같았습니다. 라면을 그릇에 담았습니다. 밥상에 놓았습니다. 숟가락과 젓가락을 얹었습니다. 다 됐습니다. 아내는 신문을 접고 밥상에 앉았습니다. 저도 앉았습니다. 하지만 밥을 먹지는 않았습니다. 아내가 한 입 먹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응.
단음절이었습니다. 평가도 감사도 아닌 단순한 음절. 그렇지만 충분했습니다. 저에겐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저는 제 라면을 시켰습니다. 한 숟가락 떠올렸습니다. 국물이 담백했습니다. 하지만 맛은 없었습니다. 누군가의 한숨도 잔소리도 없었지만 맛은 없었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알았습니다. 진짜로 배고픈 건 위장이 아니었습니다. 저를 존중해주는 누군가의 시선이 그리웠던 것이었습니다. 함께하면서도 위축되지 않는 그런 존재감 말입니다.
일하면 맛있게 했네.
아내가 말했습니다. 마치 미안하다는 듯이, 혹은 야단을 푸는 듯이. 고마워요. 저는 그렇게만 대답했습니다. 라면 그릇 위로 눈물 한두 방울이 떨어졌습니다. 누가 봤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국물을 마셨습니다. 그리고 남은 면을 집었습니다. 하나, 하나, 하나. 그렇게 침묵 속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명절이 나면 늘 그렇듯이 큰 방에 둥그렇게 앉아 저녁을 함께 했습니다. 이번엔 설날이었습니다. 아이들은 연휴를 내서 왔습니다. 맏아들 가족, 막내딸 가족. 손주들은 부스럭거리며 놀았습니다. 그들의 웃음은 햇살처럼 밝았습니다. 순수했습니다. 아직 이 세상의 무거움을 모르는 웃음 말입니다. 큰딸은 회사 일을 신나게 얘기했습니다. 새 프로젝트, 팀장의 칭찬, 승진 가능성. 그 이야기를 할 때의 얼굴이 너무 밝았습니다. 사위는 중간중간 맞장구를 쳐주셨습니다.
그럼 넌 정말 잘했네. 와, 그렇게까지.
남자로서의 존중을 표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아내는 밥을 더 떠달라며 손주의 밥그릇에 눈을 두었습니다. 손주가 몇 숟갈을 먹으면 밥을 또 떠주었습니다. 그 표정에는 서러움도 원망도 없었습니다. 그저 할머니의 표정이었습니다. 그 풍경은 평화로웠습니다. 정말로 그랬습니다. 저는 그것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이 평화가 저를 배제한 평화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다고 마음을 먹고 있었습니다. 젓가락 소리만 부스럭거렸습니다. 때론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할머니, 이거 맛있어.
손주의 감탄.
우리 손주는 뭐든 잘 먹네.
할머니의 응답. 저는 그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도, 하지만 그 풍경의 중심에는 없었습니다. 마치 투명한 유리벽 너머에 있는 것처럼. 여전히 제 밥그릇은 차 있고 제 반찬은 남아 있었습니다. 아무도 더 먹어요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제 그릇이 비어 있는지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했습니다. 저는 그저 거기에 있을 뿐이었으니까요. 식사가 한참 진행됐을 무렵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그런데 연금만 축내는 사람이 되지 말아야지. 그치?
누가 던진 말이었는지도 명확하지 않습니다. 분위기상 어머니 쪽일 수도 있고 아내일 수도 있었습니다. 혹은 라디오에서 나오는 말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이 제게 박혔기 때문입니다. 숟가락이 멈추는 순간 제 마음도 멈췄습니다. 손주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일 안 해요?
그 아이의 목소리가 저를 더 쳤습니다. 순수한 호기심. 아무 악의가 없는 질문. 하지만 그만큼 더 아팠습니다. 38년을 일하고 퇴직금을 받고 충분히 벌었다고 생각했던 저였습니다. 아이들 학비도 냈고 집도 샀습니다. 은퇴 후 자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한 문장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웃었습니다. 응, 할아버지는 이제 쉴 나이야. 하지만 표정 근육이 사직서를 냈습니다. 제 얼굴이 그렇게 쓸쓸했던가요?
아이는 눈치챘나 봅니다. 다시 밥을 집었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봤습니다. 1시간, 2시간. 아내는 옆에서 깊게 자고 있었습니다. 규칙적인 호흡음만 들렸습니다. 저는 아무 생각도 안 했습니다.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시간만 흘렀습니다. 새벽 3시쯤 저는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화장실에 갔습니다. 거울을 봤습니다. 62세의 남자가 거울을 봤습니다. 처음으로 저 자신에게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저는 지금 존중받고 있는가요? 답은 선명했습니다. 아니요. 결심이 선 건 새벽 4시였습니다. 아무도 깨어있지 않은 시간에 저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조심스레 침대에서 내려왔습니다. 37년을 함께 했으니 마지막인 이 순간도 그렇게 하고 싶었습니다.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큰 짐은 없었습니다. 회사 복장도 예전 급여 통장도 뭐 거창한 것도 없었습니다. 옷과 책, 그리고 언젠가 손도 거쳐본 기타 한 자루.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새벽 6시, 아내는 여전히 자고 있었습니다. 저는 종이에 글을 썼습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가기로 했습니다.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남편. 그 글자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마지막까지 떨리는 손으로 썼습니다. 일어난 나는 집을 조용히 빠져나왔습니다. 밖은 차가웠습니다. 아침 공기가 날카로웠습니다. 원룸은 강남역 근처 작은 빌라의 반지하였습니다. 월세 50만 원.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거의 최대였습니다. 방 하나, 작은 주방, 욕실. 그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공간은 신기하게도 충분해 보였습니다. 첫날 저는 공간을 정렬했습니다. 책을 선반에 꽂았습니다. 옷을 정리했습니다. 기타를 벽에 기대 세웠습니다. 그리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대자리를 깔고 누우면 몸이 들어갔습니다. 우리 집의 침대보다 작았지만 좋았습니다. 이것은 제 것이었습니다. 누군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제 것이었습니다. 밥을 지으려면 밥솥이 필요했습니다. 가전제품점을 찾았습니다. 쿠쿠 밥솥 3만 원. 비싸지 않았습니다. 첫 주 동안 저는 세탁기와 씨름했습니다. 세제는 얼마나 넣어야 하는지 몰랐습니다. 물 높이는요. 드라이 코스는요. 평생을 의류, 관리사 같은 아내에게 맡겨둔 저에게 세탁기는 복잡한 우주였습니다. 밥솥 앞에 서서 물의 높이를 배웠습니다. 손가락 한 마디, 엄지손가락 한 마디. 쌀에 따라 달랐습니다. 유튜브 할머니가 여러 번 설명해 주셨습니다. 처음엔 흰쌀밥이 설익었습니다. 다음엔 흘렀습니다. 세 번째에야 적당했습니다. 편의점 바나나 우유 같은 것들을 사와서 간단하게 끼니를 해결했습니다. 가끔은 밤 11시에 라면을 끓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라면은 맛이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한숨도 잔소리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저는 지금 뭐 하는 걸까요? 하지만 곧이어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2주 뒤 저는 편의점 채용 공고를 봤습니다. 야간 근무 알바 모집이었습니다. 급여는 시급 12,000원. 월 수입으로 따지면 얼마 되지 않았지만 저에겐 충분했습니다. 인터뷰는 간단했습니다. 지난 경력을 묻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예전에 뭐 하셨어요? 라는 질문도 없었습니다. 몇 살이냐는 것도 별로 중요하지 않아 보였습니다. 첫 야간 근무는 밤 10시부터 새벽 6시까지였습니다. 8시간. 제 인생에서 가장 길고도 가장 짧은 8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젊은 대학생 알바생들 사이에서 저는 이상해 보였습니다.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물건을 놓칠 뻔했습니다. 물건이 떨어지면 채우고, 손님이 오면 인사하고, 계산을 해주고, 감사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게 다였습니다. 너무 간단하고 너무 명확했습니다. 그 명확함이 저를 살렸습니다. 새벽 1시쯤 한 대학생이 들어왔습니다. 시험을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수험표까지 들었습니다. 저는 그 아이에게 커피를 한 잔 추천했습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
고맙습니다, 아저씨.
그 말에 제 눈이 따뜻해졌습니다. 밤새 편의점에 서 있으면 여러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시험을 떨어진 대학생, 야근을 마친 직장인, 야식이 생각난 청년, 집에 갈 곳이 없는 노인, 새벽 배송을 나가는 배송업 아저씨. 모두 각자의 밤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들 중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6시, 해가 떴습니다. 저는 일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내일도 올 거야. 처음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회사에선 단 하루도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기타를 사기로 결심한 건 월급을 받은 지 2달째였습니다. 편의점 야간 근무, 한 달 240만 원쯤. 악기점에 들어갔습니다. 기타가 줄지어 있었습니다. 어쿠스틱, 일렉트릭, 클래식. 가격도 천차만별이었습니다. 점원이 다가왔습니다.
처음이세요?
네, 처음입니다. 그는 50만 원대의 저렴한 악기를 꺼내 주었습니다.
이 정도가 입문용으로 괜찮습니다.
저는 그것을 들었습니다. 가볍고도 무거웠습니다. 이걸로 할게요. 현금 50만 원을 냈습니다. 원룸 월세에 밀린 돈일 수도 있었지만 후회가 없었습니다. 처음 줄을 튕겨봤을 때 손가락이 아팠습니다. 안 좋은 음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한 음씩 맞아갈 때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마치 첫사랑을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유튜브를 켰습니다. 기타 초보자 강좌를 검색했습니다. 영상을 틀었습니다. 할아버지 같은 음악 강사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C코드를 배워보겠습니다.
매일 밤 10시에 나가기 전에 저는 기타를 집었습니다. 손가락이 굳어서 음이 안 나오면 하루 종일을 연습했습니다. 밤을 샐 때도 있었습니다. 저녁 8시부터 새벽 6시까지 일하고 오는 길에 카페에 앉아 영상을 보며 배웠습니다. 3개월 뒤 저는 동요를 칠 수 있었습니다. 반짝반짝 작은 별. 그리고 해는 지고 달이 떴다. 6개월 뒤 올디즈 팝송도 칠 수 있었습니다. 손가락이 굳은 채로. 하지만 음은 아름다웠습니다. 원룸의 좁은 공간에서 저녁 8시가 되면 저는 기타를 집었습니다. 이웃에 피해를 줄까봐 작은 음으로 연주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음이 저를 채웠습니다. 벽 너머에서 누군가 물었습니다.
뭐 그 소리.
두려워했습니다. 혼날까봐. 죄송합니다. 피아노 건반. 아니, 기타입니다. 다음 날도 연주했습니다. 그 사람은 다시 말하지 않았습니다. 원룸 일기를 SNS에 올리기 시작한 건 1년 뒤였습니다. 퇴직 1주년이 되던 날, 제 인생의 첫 한 해를 보내며 처음엔 겨우 몇십 명이 봤습니다. 친구 몇 명, 지인 몇 명. 하지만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응원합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저도 용기를 낼게요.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있습니다.
그 댓글들 하나하나가 저를 붙잡아 올렸습니다. 한 댓글이 특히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 아버지 얘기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누군가의 아버지 얘기. 저는 더는 누구의 무엇도 아니었지만 누군가의 아버지 얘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그 댓글 하나가 연금보다 든든했습니다. 돈으로만 세어온 가치의 눈금이 바뀌었습니다. 제 손으로 만든 것, 제 마음에서 나온 것, 누군가가 받아준 것들. 그것이 진짜 자산이었습니다. 저에게 쓰는 시간은 지출이 아니라 투자였습니다. 변호사 사무실은 생각보다 차갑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듣는 단어들은 차가웠습니다. 위자료, 재산 분할, 반반.
반반이라는 단어는 쓸쓸했습니다. 37년을 함께한 것을 돈으로 나누는 일. 그것도 절반씩. 인생이 반으로 갈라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변호사는 담담하셨습니다. 법적인 절차일 뿐이라는 듯이. 하지만 저에겐 그것은 인생의 끝과 시작이었습니다.
서명해 주시면 됩니다.
펜을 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서명했습니다. 집을 나온 후 거울 앞에 섰습니다. 강남역 근처 한 카페의 화장실 거울 앞에서 저는 다짐했습니다. 돈은 줄어도 모욕은 더는 제 인생에 못 들어오게 하겠습니다. 자녀들과 만났을 때 저는 그들이 뭐라고 할까봐 떨렸습니다. 아버지가 가정을 버렸다고 생각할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결정하신 거 맞아요?
아들이 물었습니다. 그래, 나는 행복하길 원한다. 딸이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행복하시면 저희도 좋아요.
그 말이 저를 통째로 붙잡아 올렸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 아이들이 그런 말을 해주다니요. 1년이 더 지났습니다. 편의점 근무는 이제 루틴이 되었습니다. 몸이 저절로 움직였습니다. 8시간 야간 근무도 이제 당연했습니다. 기타는 동요를 넘어갔습니다. 요즘은 조용한 재즈를 연주합니다. 손가락이 예전처럼 아프지 않았습니다. 나이 탓도 있고 익숙해진 탓도 있었습니다. 매주 북카페 모임에 갑니다. 거기서 만난 사람들과 친해졌습니다. 할머니, 대학원생, 직장인 여성. 모두 각자의 인생을 그려내고 있었습니다. 건강검진 결과도 괜찮습니다. 혈압도, 혈당도, 콜레스테롤도. 의사가 물었습니다.
뭔가 달라진 게 있으세요? 수치가 꽤 좋아졌거든요.
네, 많이 달라졌습니다. 저는 기타를 들었습니다. 밤샘 근무를 했습니다. 누군가를 만났습니다. 누군가에게 존중받았습니다. 요즘 아침은 다릅니다. 신문이나 커피 때문이 아닙니다. 오늘을 제가 정한다는 기분 때문입니다. 무엇을 할지, 누구를 만날지, 어떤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할지. 깨어나는 것 자체가 기쁨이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라면을 끓입니다. 아침에 배가 고프면 라면을 끓입니다. 국물이 넘치면 불을 줄입니다. 이제는 아무도 그 불에 화를 내지 않습니다. 대신 제 마음에는 불을 올립니다. 해야 할 일에는, 만나고 싶은 사람에게는, 하고 싶은 말에는. 기타 줄도 제때 갈아칩니다. 원룸방은 여전히 좁지만 그 안에 제 삶 전부가 들어 있습니다. 퇴직 2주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늦게 배운 독립은 오래 갑니다. 그리고 늦게 얻은 자유는 깊습니다. 원룸의 창문으로 햇살이 들어옵니다. 신문도 기타도 있습니다. 커피도 있고 손이 맞는 장갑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소중한 것은 오늘이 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내일도 제 것이고 모레도 제 것입니다. 처음으로 그렇게 선명하게 느낍니다. 38년 뒤 비로소 저는 저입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인생 2막 살롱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